암 질환에 걸린 근로자의 직업 연관성 여부를 가릴 삼성 디스플레이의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 논란 보도해드렸는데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정보 공개를 청구했지만 삼성 측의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심판위가 받아들이면서 보고서 공개가 연기됐는데 쟁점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보고서 비공개 논란을 집중 취재했습니다. 조명아 기자입니다.
2005년 삼성 디스플레이 탕정 공장에 입사해 LCD 제작 공정에서 일하다 2008년 퇴사한 A씨. 입사 12년, 퇴사 9년 만에 드문 암질환인 림프종 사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질병은 조혈기계암의 일종으로 여성의 평균 잠복기는 12.9년입니다. 잠복기를 고려하면 공장 근무와의 인과관계를 충분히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A씨는 입사 때 실시한 건강검진에서 어떤 질병도 발견되지 않았으며 희귀병인 림프종에 대한 가족력도 없습니다.
삼성을 그만두고 한 4, 5년은 거의 병원 다니느라 일은 아예 못했던 것 같고, 제가 사용했던 그 물질들이 얼마나 위험하면 공개를 못할까 이런 생각이 들죠.
법원은 비슷한 사건에서 기업의 영업상 기밀보다 노동자의 생명, 신체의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이미 판결한 바 있습니다. 대전고등법원은 지난 2월 반도체 공장인 삼성전자 아산공장에서 근무하다 백혈병으로 숨진 B씨의 유족들에게 해당 공장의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를 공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또 삼성은 미국 현지 반도체 공장에서는 유해물질 정보를 공개하면서도 국내에서는 정보 공개를 거부하는 이중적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 미국에서는 정보공개 청구를 했었을 때 노동자들에게 공개하고 있는 거에 비춰봐서도 우리나라 노동자들을 명백히 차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최근 대전 고법 판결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 해당하는 것으로 삼성 디스플레이 LCD 공장과는 달라 면밀한 판단이 필요해 삼성 디스플레이의 정보공개 집행정지 가처분을 받아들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안전보건공단의 연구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LCD 제조 공정이 반도체 제조 공정과 매우 유사하다고 설명합니다. LCD 제조 공정의 세정, 감광제 도포, 증착 등은 반도체 웨이퍼 가공 라인의 공정과 유사하고 사용하는 화학물질도 거의 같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따라서 행정심판 본안 심사 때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과 관련한 최근 판례를 적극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행정심판 본안 심사까지 1, 2개월이 걸려 작업환경보고서 공개는 당분간 어려워졌습니다. 노동자의 건강권과 기업의 영업기밀을 놓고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명아입니다.